안녕! 오랜만에 돌아온 은니입니다.
시작은 항상 다 이룬 것처럼 엔딩은 마치 승리한 것처럼 겁내지 않고 마음을 쏟을래 내 모양대로.
오늘은 변모타 해볼게요. 제 깨면 구독 눌러주셔야 해요. 구독 안 누르면 좋아요라도 눌러주시고요.
이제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아.
좋아요 안 되면 리믹스 해주세요.
어디에서도 내 맘을 지키기 Only but then 자유에 맡겨둘래.
또 이야기.
다 알게 될 거니까. So you can love me, hate me, you will never be, never be, never be me.
저 왜 회색 안 생겨요?
Try me, I break free.
아니 이것 좀 아니잖아요.
You will never be, never be, never be me. We are rebels in our hearts, rebels in our hearts.
억까 아닙니까 이거?
We are rebels in our hearts.
억까는 좋아요도 알려주세요.
We are rebels in our hearts. 꺾이지 않아. We are rebels in our hearts.
다시 가주세요.
너는 어디가 조금 부족해. 너는 거기가 뭔가 좀 넘쳐. I don't care. 모든 말은 참 쉽지. 그래 실행이 어려운 거야. Do it, move it, do it. 우린 그냥 할게. 내 갈 길은 멀고 그 위에는 드라마가 있어.
차.
저 외로움이 너무 길어지는다면 그 맘을 쏘아 올려.
이제 먹어볼게요.
Love me, hate me, you will never be, never be, never be me.
무서워요.
Try me, I break free.
제가 오늘
You will never be, never be, never be me.
이거 진짜로 안 좋아요.
We are rebels in our hearts, rebels in our hearts. We are rebels in our hearts. We are rebels in our hearts.
한번
꺾이지 않아. We are rebels in our hearts.
그러면 한 번이라고. 여러분들 아니요, 첫 번째 했잖아. 저 이제 가요. 요거는 주황색. 제가 언제 유튜버 찍은 적 있거든요.
따로 이유를 묻지 않고 서로가 필요할 때가 있어. 그런 마음이 어떤 건지 잘 알기에 영원을 바라는 사이보단 지금을 이해해주고 싶어.
다시 왔어요.
We will always be the rebels.
여러분, 조회수가 안 늘어요.
We are rebels, we are rebels.
조회수 구독자 좀 늘려서 좀 찍어주세요. 왜냐하면 제가 오늘 공부를 했거든요.
We are rebels, we are
근데 진짜
We are rebels in our hearts, rebels in our hearts.
어떤 분이 제가 먼저 하고 있다고 들어와서 먼저 나가라고 한 거예요.
We are rebels in our hearts.
나가라면서 막 어쩌라고 이러면서 막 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무서워서 있죠. 같은 줄 알고 제가 유튜버라고 말했는데 진짜 안 믿는 거예요. 그래서 구독자가 적어서 그런 줄 알고 제가 구독자를 늘려달라고 한 건데 진짜 구독자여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거 너무 잘 떨어지지 않아요? 진짜 한 5번째 떨어졌어요. 저렇게 떨어집니다. 잘하면. 다시 왔는데요. 엄마 진짜. 여러분, 너무 잘 떨어져요. 제가 눈 감고 해볼게요. 눈을 감고 지금 이게 뭐죠? 회오리인가요? 회오리예요? 회오리. 떨어졌어요. 눈 감고 하면 안 되겠어요. 저는 오늘 잠옷을 입고 합니다. 자, 이벤트 장소가 잼민이로 바뀌었잖아요, 여러분. 잼민이가 요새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저 외계인 캐릭터가 많아졌는데 아시는 분 댓글로 적어주세요. 방금 저희 미라가 있었는데요. 여러분은 그리고 케이팝 데몬 헌터스 봤나요? 제가 트롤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 오, 저 떨어진 줄. 이게 왜 다들 워럽을 잘 못하는 느낌이죠? 한 명 올라오셨어요.
여러분 무서워. 저 너무 못해요. 여러분 조용히 가면 이거 잘 돼요. 제가 조용히 하고 가면 깰 수 있을까요? 잠시 조용히 하면서 갈게요. 타워 이름은 못 깨면 똥 지르는 타워가 아니라 변비들은 못 깨는 타워. 제가 아까 여기서 떨어졌잖아요. 꺼. 이제부터 한 방이지요. 꺼. 저 한 방에서 죽으면 어떡해. 그래도 이지 까까 하네요. 여기 어디인지 아시는 분? 자, 그냥 찍어볼게요. 자, 오늘 요거, 요게 맞았어요. 진짜 깨면 어떡해요, 이거? 저를 깨면 어떡해요? 제가 유튜브에 봤는데 이 똥 밟으면 안 돼요. 이거 뭐로, 아니네요. 근데 있죠? 이거 한 방, 그냥 가볼게. 너무 무서웠어. 으악! 으! 꺼. 저 실수하면 저 밟을 뻔. 여기, 아, 밟지 말라고 한 거. 됐어요.
밟지 마세요, 용가리래요.
I don't care 모든 말은 참 쉽지.
웃긴 말을 많이 하네요.
어려운 거야. Do it, move it, do it. 우린 그냥 할게. 내 갈 길은 멀고 그 위에는 드라마가 있어.
동시에 했어요. 깼어요! 여러분, 저 깼어요! 변비 탈출! さよなら僕の baby. 그러면 안녕!